안녕하세요. 색종이 한 장으로 귀여운 꿀벌 만들어 볼게요. 노란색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더하기 모양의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게요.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반대쪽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양쪽을 접어줄게요. 오른쪽 색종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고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접어줍니다. 뒤집어주세요. 이렇게 가운데 선에 맞추어 아래쪽 색종이만 접어줄게요. 색종이 접었던 거 모두 펼쳐주세요. 오른쪽 아래에 뾰족한 모서리가 이 점에 가도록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. 왼쪽 아래 모서리도 이 위쪽에 점에 가도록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 비스듬한 접은 선이 생기도록 접어줄 거예요. 이 가장자리가 이 위쪽에 있는 선에 가도록 색종이 접어주세요. 그리고 아래쪽에 한 칸만 선이 나오도록 이렇게 한 칸만 꾹 눌러줍니다. 반대쪽도 이렇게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 거예요. 가장자리를 이 위쪽에 접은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. 그리고 한 칸만 꾹 눌러 선이 나오도록 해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이렇게 검은색으로 표시한 이 선에 맞추어서 색종이를 볼록 튀어나오게 할게요. 이 선을 따라 바깥쪽으로 나오게 해주고 양쪽 색종이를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. 이 아래쪽에 있는 색종이는 뒤쪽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그대로 꾹 눌러줍니다. 가운데 선부터 이 옆쪽 모서리까지 이어지는 선이 나오도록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가운데 선에서 이 끝쪽 모서리까지 이어지는 선이 나오도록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.
이렇게 가운데 접은 선이 보여요. 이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 위쪽으로 접어 올립니다. 뒤집어 주세요. 아래쪽에 가운데 선부터 이 끝에 모서리 중간쯤 여기부터 시작해서 오른쪽 아래 모서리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 거예요. 이 끝쪽은 끝까지 이렇게 올릴 수 있는 데까지 올려주세요. 반대쪽도 왼쪽 모서리에서 가운데 선 중간쯤 이 점에 맞추어서 왼쪽 아래 모서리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. 접었던 세모들 펼쳐주세요. 이렇게 접은 선이 보여요. 이 선 끝에 맞추어서 색종이 한 장을 이렇게 손가락 넣어서 벌려주고 이 옆쪽에 있는 세모 모양을 그대로 꾹 눌러줄게요. 그러면 이 위쪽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접힙니다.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. 이 접은 선 아래쪽에 맞추어서 색종이를 손가락 넣어 이렇게 벌려주고 이 옆쪽에 생긴 이 세모 따라서 그대로 꾹 눌러주세요. 위쪽 부분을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선이 생기도록 일 센티미터 정도 아래로 색종이 한 장만 접어줍니다. 양쪽 모서리는 이렇게 주머니처럼 되어 그대로 꾹 눌러 예쁜 세모 모양 나오게 해주고 세모 가운데 선이 뒤쪽 선과 일직선이 되도록 해주세요. 반대쪽도 손가락 끝까지 넣어서 꾹 눌러 세모 모양 나오게 합니다. 가운데 선이 뒤쪽 선과 일직선이 되도록 해주세요. 이 접은 선에 맞추어서 색종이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접은 선에 맞추어서 모서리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위쪽 모서리부터 아래쪽까지 이어지는 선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이 모서리를 이 선까지 가도록 접어줍니다. 뒤집어주면 꿀벌 모양이 완성이에요. 예쁘게 꾸며볼게요. 갈색 색종이를 이렇게 잘라서 뒤쪽에 풀칠해서 붙여주세요. 동그라미 스티커에 눈을 그리고 붙여줍니다. 입도 그리고 예쁘게 색연필로 꾸며주면 꿀벌 완성입니다.